번호판은 가려야 되겠다. 응.
생각나 이 그 정글 안에서 이 줄기 타고.
그냥 안면이 있는 정도의 사이일 뿐이었어.
네 명 다.
어. 박흥숙은 도대체
아니, 지금까지는 모르겠는데.
이날 이 점심을 먹은 일곱 명 중에 네 명은
뭐, 뭐 사장이고 이소룡이고 알겠어. 근데 그 가족들까지 왜 그렇게 외진 산골에 살고 있었을까?
대박이다.
뭐 화전민 같은 거였을까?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뭐 피해서 숨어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야.
네, 창문 다 닫아주시고요. 차량 소독하고 입장하실게요.
원래 박흥숙의 고향은 전라도 영광이야.
대박이다.
가난한 농사꾼 집안의 사남 일녀 중에 둘째.
용인에 뿌리내린 작은 문화 씨앗, 용인문화재단. 용인 시민을 위한.
응? 땅굴? 땅굴을 왜 파지? 대물로 만들어. 아, 이 얘기를 안 했으면 진짜 그냥 형.
아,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아트트럭 라이브 파트 쓰리 어텀 스피릿 공연에 참석해주신 여러분 모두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어, 이 아트트럭이 무엇인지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바로 이 무대가 바로 용인문화재단의 아트트럭입니다. 이동식 공연인 아트트럭이 용인 곳곳을 다니면서 축제와 공연을 지원하고요. 또 오늘처럼 이렇게 특별한 기획 공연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정말 가을의 늦자락에서 오늘 추억 많이 만드시고 많은 공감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야? 오, 오, 대박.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신나. 대박 신나.